만공스님의 마지막 말, 나는 간다. 스님, 어디로 가십니까? 나는 그냥 간다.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 만공스님은 문경 봉암사에서 마지막 하루를 조용히 보내셨습니다. 하루 전날 제자들에게 고요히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쯤 나는 간다. 제자들은 걱정하며 묻습니다. 스님, 어디로 가십니까? 스님은 빙그레 웃으며 답합니다. 나는 아무 데도 가지 않는다. 다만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유월 육일 새벽, 스님은 결가부좌한 채 그대로 앉아서 열반에 드셨습니다. 그 얼굴엔 두려움이 아닌 해탈의 고요한 미소가 떠 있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삶, 그것이 곧 참된 수행입니다. 참으로 간 이가 아닙니다. 그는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오늘도 수행자의 길 위에서 당신을 응원합니다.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장합니다.